피조물이 아니고 창조주같이 살려고 하는 게 죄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리 자신은 뭐냐? 피조물일 뿐이다. 그리고 피조물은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럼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요? 하나님이요. 그런데 세상 주인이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지 아니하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원하는 목적대로 살지 아니하고 엉터리로 살 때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 역사는 누가 만들어 가시느냐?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 그러면은 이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느냐? 너가 선택한 결과를 네 스스로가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게 하시면서 특별히 동물들과 다른 점이 뭐냐? 우리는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한 결과는 누가 책임져야 된다? 네가 책임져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책임져야 될 삶을 살 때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 하나님이 좋다 그러는 거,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 그런 걸 선택할 때에 하나님이 축복의 결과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성경에선 뭐냐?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잠시 잠깐의 삶이요, 이 삶 후에는 영생의 삶이 있다. 내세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연구를 해도 하나님이 가르쳐 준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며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씀하느냐? 행복하게 살아라. 기쁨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주는 복을 받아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라. 하나님이 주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라. 그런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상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준 줄 믿습니다. 그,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혜서가 있습니다. 그 지혜서가 있는데 이 미드라시라고 하는 지혜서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다윗 왕이 나라를 다스리면서 너무너무 이 나라가 이제 견고히 세워졌을 때에 이 다윗이 세공업자한테 부탁을 했어요. 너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반지를 좀 만들어라. 내가 이 반지를 좀 껴야 되니까 너의 반지를 좀 멋지게 만들어라. 그런데 그 반지를 만들어 가지고 내가 모든 일이 잘 되고 성공하고 승리했다고 생각할 때에 넘어지지 않고 정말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빠지고 절망과 낙심에 빠질 때에 절망하지 아니할 수 있는 교훈되는 글귀를 좀 넣어줘라 부탁을 했어요. 이 세공장이가 아주 기술을 다 해가지고 왕이 낄 멋진 반지를 딱 만들었는데, 아 이제 이 왕이 부탁한 그 글귀를 놓아야 되겠는데 기술은 있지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공장이가 지혜의 왕자인 솔로몬에게 찾아갔답니다. 왕자님, 대왕께서 나에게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성공하고 승리했을 때에 교만에 빠지지 않고 절망과 낙심할 떨어질 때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글귀를 넣으라고 했는데 왕자님, 좋은 글귀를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솔로몬이 약속을 한 날짜에 가니까 뭐라고 쓰러냐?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그것을 글귀를 넣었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성공했다, 남들이 나를 바라보고 우러러보고 남들이 나를 부러워한다, 그럴 때에 글씨를 뭐를 봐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그 다음에 낙심하고 절망해가지고 정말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죽고 싶은 그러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다 사로잡을 때에 글씨를 딱 보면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뭐라고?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지고 삽시다. 무작정 하루하루 살아가지 말고, 내가 하는 방법대로 살지 말고, 내가 원하는 목적대로 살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자가 됩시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은 다윗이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올라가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서 예루살렘을 올라가면서 지은 시편이 오늘 이십사 편이에요. 이 이십사 편은 다윗이 하나님을 모시는 가운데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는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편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하나님의 것으로 믿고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이 세상 모든 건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하나님의 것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창조하신 세상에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서는 네 종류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성경에 네 종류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칙을 운영하는, 하나님의 법칙으로 운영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는 것을 먹고 하나님이 주는 모든 것을 받아가지고 살면서도 죽어도 하나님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무신론자라 그럽니다. 무신론자들이 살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역사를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역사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녀. 그런데도 자기 생각을 안 버리는 거야. 자기 방법을 안 버리는 거야. 자기 습관을 안 버리는 거야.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버리지 않고 자기 방법대로 세상을 살아가다가 멸망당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멸망당한 사람. 성경에 분명히 나오는데 히브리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보니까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여러분, 이 지금 여기 나오는 이 히브리서 육 장에 있는 말씀은 교회에 다니면서도 끝까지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다니며 믿음 생활을 했다고 하면서 자기 생각 버리지 않고 자기 방법 버리지 않고 끝까지 성령 거역하다가 멸망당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혹시 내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한번 좀 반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 성경에 많이 나와요. 그런 사람이. 구약 성경에도 나오고 신약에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람은 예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신앙의 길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어가며 천국 가는 성도가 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근데요, 아주 굉장히 드문 사람들 중에 또 한 분류가 있더라고요. 성경에 보니까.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성령 받았어요. 하나님을 체험했어요. 은혜를 받고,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동해서 감사로 살고 기쁨으로 살고 은혜로 살고 마음의 천국을 이루고 살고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죽고 천국 가기 전에 이 땅에서 마음의 천국, 가정의 천국, 교회 천국 이루면서 살아가는 아주 영적으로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우리 초대교회 수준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찬송할 때요 좀 감격으로 불러. 손도 막 들고 찬양 막 이렇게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부르고 감사로 부르고 은혜로 부르고 뭔가 막 하고 싶어, 하나님 앞에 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정말 저는요 참으로 성령 충만 받고요, 하나님 앞에 막 기도의 맛을 들였어요. 그 기도의 맛을 들을 때 보니까요, 저녁에 기도하면 아침에 응답이 오고, 아침에 기도하면 저녁에 응답이 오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너무 막 좋아가지고 저 관악산에 가서 막 기도를 막 하는데요, 한 밤 열 시쯤에 막 저 그 부흥회 끝나고 산에 가서 막 기도 막 하는데 세상에요, 한 서너 시간 기도했나 보니까 해가 저기 떠 있어. 와, 완전히 시간을 초월한 기도야. 근데요, 눈을 딱 뜨는 순간이요, 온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했던 본 세상으로 보이는 거야. 나무들이 막 바람에 흔들며 손을 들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바위들이요 막 하나님 찬양하고, 시냇물이 내려가면서 막 하나님 찬양하고, 새들이 찬양하고, 완전히 온 세상이요 정말 완전히 하나님만 찬양하는 걸로 가득 차 있는 거야. 아, 이게 에덴 동산의 실제 모습이었구나 보여지는가. 아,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 우리 속에 은혜가 충만하니까 눈이 열려서 보여진 그 세상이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걸 체험했기 때문에 항상 그 세상으로, 지금 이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한 그 세상의 실제인데 그걸 내가 회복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든 것마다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나 그러면서 마음의 천국을 이루려고 제가 항상 노력을 해요. 회복하려고. 왜? 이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란 말이야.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방법이 뭐냐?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항상 믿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려면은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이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불러야 됩니다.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이냐? 하나님 찾는 믿음, 하나님 붙드는 믿음은 무엇이냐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서 모든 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감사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받아들이면서 마음을 활짝 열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엽시다. 내 지금 생각, 내 환경적이고 내 형편적인 생각에 묶여가지고 살면요, 미안하지만 생지옥같이 살아갈 수도 있어요. 죽지 못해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내 속에 주님의 영이 계신다. 이 세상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지금 다스리고 계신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지 않고 원하던 모든 것 다 아멘으로 받아들입시다. 우리 저녁 기도가요, 이제는 이 욥기서를 들어갔어요. 욥기서를 들어가서 어, 어저께 욥기 삼 장을 했습니다. 근데 욥기서는 뭐냐면은 다른 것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이 물질을 주면은 감사하고, 재산이 많으면 감사하고, 건강이 많으면 감사하고, 내 뜻대로 되면 감사하는데, 이거는 신앙의 본질이 아니고 어린아이의 신앙이고, 진짜 욥기서의 신앙은 뭘 말하느냐? 내 생각대로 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것이 욥기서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내 기도 들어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 같고, 내 기도가 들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나를 미워하는 것 같고, 내가 원한 대로 이루어지면 형통하고, 내가 이루어진 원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뭔가 괴롭고 불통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 것 같은 조건부적인 신앙은 육신적인 종교요 세상적인 종교와 다를 바가 없는데, 욥기서를 통하여 하나님은 내게 있는 걸 다 걷어가셔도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몸이 괴로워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아무것도 믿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가르쳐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찾고 의지하고 믿는 것이 세상 살아가는 방법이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오늘 우리 속에 본성으로 하나님이 누셨습니다. 세상 말로 그런 말이 있어요. 태풍 속에서는 무신론자가 없다. 그러니까 편안할 때는요, 하나님이 어디서 막 그러다가 태풍이 막 불어가지고 이제 물속에 빠져 죽을 지경 되면은 누구나 다 아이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런다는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사람 본성 속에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본성이 들어있는데, 힘들 때만 찾는 게 아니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계속 하나님 붙드는 것이 세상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마귀에게 속아서 이 세상을 의지하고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의지하고 사는데, 이것이 바로 뭡니까? 세상 살아가는 방법을 모르고 실패하는 삶이니, 에베소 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어떤 것이 말씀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같이 읽자는 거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세상 바라보며 세상 따라가는 거는 마귀 따라가는 것이고 하나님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가장 큰 축복이 뭐냐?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뭡니까? 나를 구원하신 겁니다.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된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천국에 보내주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눈에 잠깐 보이는 거, 거기에 완전히 인생 뺏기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것 가지고 항상 주님만 붙들고 우리 주님과 동행할 줄 아는 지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깨끗하신 분이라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뭐냐? 하나님 붙들어야 거룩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거룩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죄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과 함께하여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하나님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 주는 복을 받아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이라는 게 수준이 있습니다. 수준이 있는데 이제 수준이 제일 낮은 수준이 뭐냐? 육신의 수준으로 복을 느끼는 거야. 돈 많이 버는 거, 공부 잘하는 거, 세상에서 성공 출세하는 거, 남들 앞에서 좀 뭔가 잘난 척 하는 거, 이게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하는 수준의 일차적인 복이야. 그걸 육신적인 복, 세상적인 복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이 주는 복을 받는 게 뭐냐? 하나님이 주는 복이라는 것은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주는 복은 기쁨입니다. 하나님이 주는 복은 행복입니다. 감사와 행복과 기쁨이 없이 억만장자들이 살아가면 그게요, 억만장자는 억만가지 걱정을 한다 그래요. 요즘 우리 뉴스에요, 저 대한항공이 총수들이 지금 마냥 큰일 났어. 그 이렇게 물병 한번 던진 거 가지고 어, 그게 나와가지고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어, 이제 지금 막 그 대한항공 직원들이 안에서 어, 어, 갑질 받은 것에 대해서 막 그 인터넷 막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려가지고 막 그게 터지니까요, 밀수한 것들이 막 나오고 막 별거이 막 나와서 이제 이 막 저 압수수색 들어가고 막 그래. 야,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물병 한번 던지고 가지고, 아 근데 그것도 왜냐? 땅콩 회항 사건 때문에 또 그렇게 된 거야. 야, 이걸 보면은요, 이제 저분들 큰일 난 것 같아. 아유, 그런 거 보면은요, 차라리 총수 아닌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여러분, 우리는 물병이 아니라 막대기 던져도 절대로 그런 일 안 남는 게 얼마나 행복한 겁니까? 물병 한번 던진 거하고 우리는요, 막대기 던져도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왜 그래요? 우리는 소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주는 마음의 복이에요. 행복하게 삽시다. 기쁨으로 삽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사랑하면서 삽시다. 천국 만드십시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주는 복이야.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의 삶 속에는 가진 것 가지고 모든 게 만족한 거예요. 만족할 줄 아는 걸 보고 뭐냐? 사도 바울이 자족하는 삶이라고 했어요. 자족하는 삶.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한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마음에 주는 복은 감사합니다. 기쁨입니다. 행복입니다. 정말 이 복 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주는 세상에서 멋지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 멋지게 삽시다. 없는 거 괜히 찾으면서 목마르게 살지 말고 멋지게 삽시다. 그러면은 인생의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으로 인생의 존귀함을 누린 자만이 하나님이 주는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살아가는데, 그걸 보고 뭐냐? 행복하게 산다 하는 겁니다. 행복하게 산다. 여러분, 행복한 것이 최고인 줄 믿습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돼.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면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뭐냐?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어디로 오셨어요? 할렐루야. 내 안에. 왜 내 안에 오셨을까? 왜 내 안에 오셨냐면은 이십사 시간 떠나지 아니하시려고. 이십사 시간. 그러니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 평생 동안 함께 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뭐 해야 되겠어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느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인도 받아야 되고 가르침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와 함께 이십사 시간 동안에, 아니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했다면은 믿어야지요. 믿는다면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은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문제든지 이제 우리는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어떻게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물어봐야 되죠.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인도해 주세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이 훈련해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 금요 기도회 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분과 함께하는 삶의 훈련하는 거잖아요. 느낄 줄 알아야 되고 깨달을 줄 알아야 되고 감동받을 줄 알아야 되고 성령의 음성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기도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편을 지은 다윗은 생각나는 것으로 지은 게 아니에요. 삶을 통하여 체험을 하고 자기와 함께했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깨달은 다음에 이 다윗이 이 시를 지으면서 이 시로 인하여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다윗이요 전쟁에서 져본 적이 없어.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전쟁을 수없이 많이 했는데 전쟁에 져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 전쟁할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이 전쟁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은 하나님이 가르쳐 줬단 말이야. 가르쳐 준 대로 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도움을 받았고 승리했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은 전쟁입니다. 우리 인생의 전쟁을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방법 가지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세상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요, 세계적으로 이 범죄율이 적고요, 또 죄진 사람들을 그렇게 잘 잡아낸대요.
그 왜 그러느냐면은 사방에 뭐가 있어요? 어, 씨씨티비가 있단 말이야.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은행 강도도 탁 나와서 예를 들어 차를 타고 딱 갈 때에 동서남 큰 대로마다 씨씨티비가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 갔나를 다 추적하면서 잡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아, 사방에 뭐가 있다? 씨씨티비가 있다. 그러면은 죄 안 질 수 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 보고 있잖아. 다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만 알아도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죠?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그거야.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우리가 느끼면서 살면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하게 된단 말이야. 여러분, 정말 우리는 한 번 살면은 끝나는 인생이에요. 후회도 소용없고 정말 우리는 두 번 다시 살아볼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어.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을 우리는 하나님이 살게 한 세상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줬다면 이 방법대로만 삽시다. 방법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죄 씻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방법대로 우리의 짧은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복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대로 하나님 뜻 이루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